요즘에는 HBO의 True Detective 시즌 2를 보고 있는데 좀 너무 무겁고 어렵더라고요. 뭐라 그래야 되지? 1시즌은 무겁고 어려워도 되게 몰입감이 뛰어났는데 옛날이라서 재밌었던 건가? 생각보다 True Detective 시리즈가 오래된 거여서 본 사람이 없나? 시즌 1이 진짜 엄청 센세이션이 좀 있었어요. 그 나름 돌려보는 사람들 사이에서. 근데 시즌 2도 이걸 잘 만들었다 그래야 되나? 근데 되게 좀 불친절하게 만들어가지고 배우들을 진짜 많이 나오는데 와일드 웨스트가 아니라 웨스트월드. 중계 일정? 중계 일정 아직 안 나왔나? 이번 주는 5월 2일에 울산 광주. 5월 2일. 그 다음에 3, 4일은 그 뛰어야 산다 가야 되고, 6일에 안양 서울 쿠플픽, 그 다음에 10일에 포항 수원FC, 그 다음에 11일에 광주 전북. 왜 이렇게 많아? 쉴 틈이 없네. 10, 11일에 둘 다 중계를 하고 갑니다. 저는 e심으로 바꿨습니다. SK. 되게 쉽던데. 자급제어도 그 티월드에서 e심으로 할 수 있던데요.
번호 이동을 하고 싶어도 이제 그 뭐 BTV랑 이게 엮여 있으니까 그게 좀 걸리더라고. 통신사를 바꾸고 싶은데 어머니는 원래 KT시고, 왜냐면 그 집은 또 KT로 묶여 있거든. 어머니 때문에. 원래 TV 이렇게. 근데 이게 dual e심인가? 그건 모르겠지. 아니지. Dual e심은 아니고 e심이 있으니까 dual 심이 되는 거를 얘기하는 거구나. 잇섭이, 예. 우리 그 잇섭 거 컨텐츠 보는 걸 봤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또 다음날 e심으로 바꾸면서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. e심으로 바꾸면 되지? 그랬더니 뭐라고 했더라. 핸드폰 바꿀 때 2,750원 들어가는 거 빼고는 없다. 왜 많은 말을 해줬는데. SBS 다 SK 아니에요?
그쵸.
바꿔줬어.
그러니까 우리는 회사 차원에서 처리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월요일 출근했더니 메일이 와서 직원들 다 바꿔준다고 했는데
유심 바꿔주고. 아, 바꿔준다. 근데 유심이 확보가 돼야 바꿔주지.
확보가 됐죠. 그래서 저는 근데 이제 너무 촉박하니까 이제 좀 하니까 delay 돼서 오늘 수요일이죠. 저는 오늘 수요일 받았어요. 오늘 받았어요. 그래서 이제 해줬죠.
회사 거는 단체로 유심이 확보가 됐구나.
네, 됐는데 이제 바로 막 하루 만에 전부 오지는 않으니까 하루에 일정량만 오니까 하루에 몇 명씩 이렇게 바꿔주고.
줄 서 있는 거 보면 다 할아버지들이던데. SK 대리점.
근데 아이패드는 안 되던데. <clears throat> 이심으로 전환이. 아이패드 모델이 이심이 가능한데 그거는 대리점에 가서 뭐 바꿔야 된다는 식으로 메시지가 떠가지고 유심 그 뭐라 해야 되지? 유심 보호 뭐 그것만 가입해놓고 <laughs> 언론 권력.
아무래도 뭐 법인폰이니까 우리 법인폰이니까.
교통카드가 안 된다는 게 무슨 말이지? 아, 폰으로 교통카드 하는 사람들은 안 된다는 얘기구나. 어, 그럼 그것도 안 되나? 애플페이도 안 되나? 그건 상관없죠? 예. 유심 보호 서비스는 서비스란 이름이 붙어 있을 게 아니라 그냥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돼 있어야 되는 건데. 아, 근데 로밍이 안 돼서 그렇게 해놓은 거구나. 로밍. 근데 아이패드도 로밍 해야 되는데 나갈 때. 대중교통이요? 저 자주 탑니다. 근데 저는 신용카드로 그냥 하는데 이렇게 뿅! 폰으로 하는구나. 서민지. 버스랑 지하철은 사람들이 사람들한테 관심이 없는 곳 아닙니까? 대표적으로. 전형적으로. 누가 타든 누가 내리든 누가 그걸 관심을 갖겠습니까? 가장 편안한 곳이죠. 어떻게 보면. 택시보다 지하철 버스가 훨씬 편해요.
앞 사람 안 봐요. 다 폰 봐요. 지난주에 결혼식을 잠깐 갔는데 결혼식 갔다가 결혼식장에서 나오는데 어떤 아저씨랑 커플인 분이 어이 배성재 씨 이렇게 해가지고, 근데 그때 마스크를 쓰고 있었는데 바로 인사를 해서 아이 한 게 그 결혼식에 오신 다른 어떤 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던 사람이었대요. 심지어 호주에 사시는 분이 잠깐 관광을 와서 지나가는데 그래서 어떻게 아셨어요? 그랬더니 눈 보니까 똑같은데. <laughs> 예. 호주 배팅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